샬롬, 한 주간 평안하셨나요? 아, 지난주에는 추석이어서 모두들 분주하고 바쁜 시간을 보내셨죠. 어, 저도 어, 친정에 다녀왔는데 이번에는 다른 때와 같지 않게 모두가 다 친정 식구들이 모였더라고요. 그래서 한 이십여 명이 넘는 이 식구들이 모여서 어, 보내면서 참 모든 방역 수칙을 지키면서 이렇게 모이고 또 함께하고 하니까 그 다른 때보다 더 큰 기쁨과 즐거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 혹자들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무데도 못 가니까 내려오지 말라고 말라고 하는데 다들 내려왔다, 또 부모님 만나러 왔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물론 그 우리가 불안함도 감수를 해야 되겠지만 이렇게 함께 만나서 하나님 앞에 예배도 드리고 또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게 얼마나 큰 기쁨이었는지 몰라요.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시-, 시간들이 너무나도 소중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분들도 같은 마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 또 교사로서 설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다시 한번 이렇게 되돌이킬 수 있는, 되도, 예, 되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당신은 교사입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교사의 자원에 대해서 나누고 있는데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기도는 놀라운 특권이다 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기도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에게 드릴 수 있는 최고의 특권이잖아요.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다 기도는 하죠. 그렇지만 우리가 믿고 있는 그 하나님께 그들이 할까요? 그리고 물론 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들으실까요? 그것을 생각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 일인지 모릅니다. 바로 모든 일에 능하신 살아계신 아버지를 모시고 있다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기 때문이죠. 그 아버지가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리고 또 우리의 모든 문제를 그분께 아뢰오면 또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당신 앞에 가져오기를 또 원하신다는 거죠. 그것이 얼마나 기쁘고 놀라운 사실인지 이렇게 생각하면 가슴이 쿵쿵 뛰는 것 같아요. 어, 믿기 어려울 지경이죠. 수백만의 자녀들이 그렇게 어려움과 또 기쁨과 즐거움들을 다 함께 동시다발적으로 기도를 하는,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한다는 거, 이건, 이것을 생각하면은 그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심을 어, 어떻게 표현할까라는 이런 생각들이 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능력은 생각만 해도 이렇게, 아, 네, 전율이 느껴질 정도지요. 빌립보서 어, 사 장 육 절로 칠 절에 보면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이 말씀을 읽으면 너무너무 기쁘, 이 가슴이 뭉클해지는 것 같아요. 내 마음과 생각을 지킨다는 거, 나의 의지가 되신 바로 그분. 그리고 베드로 전서 오 장 칠 절에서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바로 우리는 우리 문제를 가지고 마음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지만 하나님이 이미 벌써 너네들 문제 가져와. 내가 듣고 어, 처리해 줄게 라고 했는데 그 말씀이 너무나도 기쁨 그 자체인데도 우리는 하나님께 내맡기지 못하고 이 현실 속에 갇혀 있는 게 너무 안타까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하나님의 자녀만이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는 그 특권이죠. 또 그 특권 중에서 한 가지가 또 있는데 그게 뭘까요? 맞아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큰 특권이고 기쁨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마음이 아플 때나 또 괴로울 때나 힘들 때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찬양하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저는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고 나면 어, 이런 표현을 쓰면 어떨지 모르지만 너무너무 힘든 상황에서 제가 마음껏 찬양을 하고 나면은 이 속이 다 뻥 뚫리는 것처럼 아주 후련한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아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교사들 중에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마 그런 경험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게 우리에게 특권이라는 것은 더욱더 감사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시고 또 하늘 위에 높이 계신 분임과 동시에 또 우리 안에 내재하신 성령 하나님도 계시죠. 우리가 그분을 경배하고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너무나도 감사할 뿐이지요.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다. 헤세드를, 헤세드, 하나님의 사랑 자체, 엑기스, 너무나도 감사하지 않나요? 시편 오십칠 편 오 절에서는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이렇게 시인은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게 또한 저와 여러분들의 특권이기 때문에 더욱더 감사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거죠. 또 약속입니다. 약속. 교사는 기도할 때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반드시 믿어야만 하죠. 그 약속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지키신다는 그 약속을 우리가 믿지 못한다면 기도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우리에게 응답하신다는 그 약속을 믿고 우리가 기도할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기도가 우리가 기도할 때 약속을 의심하지 않아야 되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우리는 소유물이라는 것. 누구의 소유물이요? 그리스도 안에서라고 그랬죠. 하나님의 소유물이죠. 하나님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우리에게 구하면 모든 것을 다 지켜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못하게 한 부분도 우리가 반드시 또 기억해야 돼요. 그런 것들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못하게 하는 것들. 우리가 기도를 할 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그 모든 것을 주신다고 하셨지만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지 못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은 바로 내 자신을 위해서, 내 뜻을 위해서 구하는 것들이겠죠. 아우, 우리가 살기 위해서 구하잖아 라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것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한 거예요. 내 자신의, 내, 내, 나만을 위한 그런 것들. 어? 나에게 돈을 많이 주세요. 어떤 분들은 그렇게 기도하죠. 그 돈으로 하나님 앞에 내가 낼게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영광을 받으시, 기도에 대한 그 부분들을 옳게 여기지 않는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 하나님이 주면 내가 이렇게 하겠다라잖아요. 어떤 조건부가 주어지잖아요. 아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존재들이거든요. 근데 드려야 된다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지 않는다면은 할 수 없는 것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되지 못하게 하는 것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기도할 때 항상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과 목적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영성을, 영생을 얻었죠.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의로움을 누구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입혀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으시면서 흘려주신 그 보혈의 피로 우리가 중생하였고 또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죠. 그러므로 성령 하나님이 이제는 어때요? 내 안에 내주해 계시잖아요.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는 모두가 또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고 많은 은혜를 또한 어떻게 했죠? 받으며 살아가고 있는 거죠.
요한복음 육 장 사십칠 절의 말씀에 보니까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로마서 어, 사 장 사 절부터 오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 세계에서는 조건부가 달려있고 그 조건부에 맞다, 이게 맞춰서 행하지 못한다면 그것을 우리가 인정해 줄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오기만 한다면, 나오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고 우리가 보세요. 일을 아니할지라도, 우리가 일하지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게 하시는 일을 믿는 자, 나는 그런 자가 아니야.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나를 의롭게 여겨준다는 거잖아요. 그게 얼마나 큰 기쁨이고 축복입니까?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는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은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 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에는 우리가 유대인에게나 헬라인에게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또 다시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들을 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에게 주어졌다라는 것이죠. 그 은혜들의 맛을 음미하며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삶을 살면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얻은 은혜를 깊이 생각해보고 또 그 한 가지 한 가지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일을, 그런 일들을 하나님의 자녀가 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할 수 있는 특권들이기 때문에 그것에 우리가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되겠죠. 요한일서 오 장 구 절로 십이 절에 보면 만일 우리가 사람들의 증언을 받을진대 하나님의 증거 더욱 하나님의 증거는 더욱 크도다. 하나님의 증거는 이것이니 그의 아들에 대하여 명하신 것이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자는 자기 안에 증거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거짓말하러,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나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 대하여 증언하신 증거를 믿지 아니하였음이라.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모시고 우리 안에 아들이 있잖아요. 왜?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해 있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우리 안에는 생명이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교사라면 너무나도 큰 자부심이 아닙니까? 이것들을 우리 아이들에게 이렇게 가르쳐 줄 수 있다라는 게 얼마나 큰 기쁨인지 모릅니다. 너는 하나님의 자녀야. 너는 존귀한 자야. 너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셔. 너로 인해서 나도 기뻐. 이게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최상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한 우리는 간구입니다. 교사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뜻에 맞게 구해야만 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의 공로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공로로 나아감으로써 우리가 구하는 축복을 얻을 수 있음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그 어떤 걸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그리고 하나님의 전적인 나의 개입, 나에게 개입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예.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우리는 구원받은 후 범죄했을 때 바로 우리는 우리의 죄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용서해 달라고 자백하고 우리에게 깨끗하게 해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모든 것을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맞게 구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약속들은 그의 뜻이 무엇인지 말해주고 있고, 또 그 약속들은 우리의 기도에 지침이 되고 있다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문제에 있어서 만일 하나님의 뜻을 모른다면, 하나님의 뜻을 전혀 모른다면 우리는, 우리는 그것을 하나님께 맡겨야 되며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 헌신적인 그리스도인만이 기도의 응답을 기대할 수 있음을 우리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제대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는 그를 향하여 우리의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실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로 십육 절에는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 받으신 이로되 죄를 없으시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구원자가 되어주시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죄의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신 분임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는 요한일서 삼 장 이십일 절로 이십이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 당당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할 바를 그에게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에 쓰려고 구하기 때문이라 앞서 말씀하셨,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옳게 기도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거죠. 우리의 정욕, 우리의 뜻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우리가 살아가는데 우리가 원하는 대로 구한다는 것. 우리의 뜻에 구하는 것이 바로 정욕으로 구하는 것이 되겠죠. 우리는 또 중보할 수 있습니다. 중보는 교사에게 맡겨진 어린 야, 영혼들을 위해서, 어린 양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사명입니다. 저 또한 잊어버릴 때 많고 그것을 놓쳤을 때는 마음이 많이 괴롭고 힘듦을 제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우리 교사들이라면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사가 기도해야만 될 특수한 일이 있다. 교사는 자기 반의 어린이 개개인을 위해 기도해야 된다. 어떤 경우에는 그 어린이와 함께 앉아서 그 어린이의 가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때도 있습니다. 교사는 대기, 대중 기도에 어린이를 위해 간구해야만 합니다.
바로 우리는 우리에게 맡겨진 어린 영혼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에 힘써야 된다는 것이죠. 만일 우리가 어린이의 기, 구원, 어린이를 어린이의 구원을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것을 얻은 줄 또한 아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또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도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교사는 어린이가 충성스럽게 살도록 기도해야 하고 또 죄를 떠나 살도록 반드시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이 중보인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또 하나님의 귀한 일을 위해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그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골로새서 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바, 어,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에서 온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 아이들에게 그렇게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에바브로디도처럼 기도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마태복음 구 장 삼십팔 절에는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을 보내주소서 하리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바로 우리는 계속해서 추수, 믿지 않는 자에게 전도하고 또 전도하고 해야 되는 것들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이죠. 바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칠 절에는 우리가 하나님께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라고 이렇게 기-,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사들은 바로 어린 영혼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야만 됩니다. 수많은 주님의 백성이 전 세계 어린이의 복음화를 위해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기를 간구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확실한 응답 하실 것을 우리가 믿고 기도해야 되겠죠. 어린이 복음화를 위해 헌신한 일꾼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로 또한 뒷받침해야 됩니다. 그 일꾼들을 뒤에서 우리가 기도함으로써 기도의 후원이 있어야만 그들이 기도할 수 있음, 어, 복음을 전도할 수 있죠. 지금도 많은 오지에서 많은 어려움들과 싸워가면서 복음을 위해서 애쓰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있잖아요. 그리고 또 우리 국내에서도 우리 국내에서도 국내 선교사님들도 정말 어려운 곳에서 또한 이렇게 목사님들도 그렇고 이렇게 선교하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깨어서 기도하는 것은 우리의 임무이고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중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기도의 임무는 교회의 연세가 많이 든 어른 성도에게 특별히 큰 기회를 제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그런 얘기를 듣는 것 같, 들었던 것 같아요. 옛날에 권사님들, 연세 많이 든 권사님들이 젊어서는 열심히 주를 위해서 일하고 연세 들어서 나는 할 일이 없어 어떻게 해야 돼. 그런데 그분들의 기도의 제단을 통해서 교회가 부흥이 되고 이렇게 많은 우리 한국 교회가 부흥이 됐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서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 기도하는 사람들이 몇이나 되는지 우리가 생각해 봤으면 좋겠고, 저 또한 나이 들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갈 수 있는 그런데 그런 자가 되기를 어, 소망해 봅니다. 음, 네. 그리고 능력. 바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능력을 주셨습니다. 교사는 기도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이어야만 합니다. 여러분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능력과 은혜를 여러분 맛보셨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맛봤다면은 아마 쉬지 않아질 것입니다. 어린 영혼들을 위해서 또 믿음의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 여러분들이 기도에는 전능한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무 어렵다는 일을 하나도 하나님 앞에는 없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는 능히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 인간이기 때문에 그게 어렵다고 느껴지는 것 뿐이죠. 교사는 누구나 이와 같이 능력을 자신의 생애에서 그리고 자기 제자들에게 생애에서 이렇게 찾아서 가르쳐야만 됩니다. 사람들은 기도의 응답을 보고서 크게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저 또한 음, 작은 소망이 있다면 정말 어, 한 사람이라도 좋으니 저의 제자를 세, 세우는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고 소망하면서 긴 시간을 지금 걸어가고 있는데 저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어, 이 부족한 자를 통해서 다음 세대를 이끌 그 한 사람의 사명자를 세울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또 그런 사람이 빨리 저에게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니 어쩌면 세워져 있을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많은 어린이들에게 그렇게 복음을 전했고 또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왔기 때문에요. 더욱더 그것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게으르지 않기를 위해서 저 또한 기도할 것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교사들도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하나님 앞에 기도와 또 이런 어, 어, 다짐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요한 일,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교사는 자기의 어려운 문제들과 또한 필요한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감으로써 그것을 기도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아뢰므로써 하나님께서 이루어주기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에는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하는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 앞에 반드시 기도로 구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에는 이는 각 사람이 무슨 선을 행하든지 종이나 자유인이나 주께로부터 그대로 받은 줄로 앎이라 라고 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 하나님의 사람아, 당신은 교사입니까? 그렇습니다. 기도는 하늘문을 여는, 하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사명자는 기도를 쉬지 않습니다. 교사인 당신은 기도를 통해 하늘문을 여는 사명자입니다. 감사합니다. 강의하는 안양 성은교회 홈페이지로 들어오시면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와 또한 사명감이 주어지길 소망합니다.